호랑이가 사냥꾼을 피해 협곡을 뛰어 건넜다 하여 이름 붙여진 호도협은 페루의 마추픽추, 뉴질랜드의 밀포드와 더불어 세계 삼 대 트레킹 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의 차와 티베트의 말을 교환하여 차마고도라 불리어진 이곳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교역로이기도 합니다. 옥룡설산 때와 마찬가지로 게스트하우스를 통해 호도협 트레킹을 신청했습니다. 트레킹 이후 바로 샹그릴라로 이동해야 하는 스케줄이라 짐을 걱정했지만 버스 기사님이 트레킹의 종착지인 티나 게스트하우스까지 짐을 옮겨주어 걱정 없이 트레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나시객잔, 차마객잔을 지나 중도객잔에서 하루를 머물고 다음날 티나객잔으로 이동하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나시객잔.
이 나라에서 나시란 단어가 가장 반가웠던 순간이다. 진짜.
하나 팁을 드리자면 호도협의 객잔들은 모두 차로 이동할 수 있답니다. 나시객잔까지는 가급적 차로 이동해도 무방할 듯 하네요.
먹어야지.
나시객잔에서 점심을 먹고 이동한 코스는 지옥의 이십팔 밴드. 이십팔 구비로 꼬불거리는 오르막을 말하는 이십팔 밴드는 호도협의 트레킹 코스 중 가장 마의 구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laughs> 거의 다 왔다는 증거를 발견했어. 여기. <laughs> 아. 안녕 얘들아. 길을 막고 안 길을 막고 있어.
중도까지 두 시간?
그 정도?
두 시간 반?
드디어 도착한 종착지 중도객잔! 가장 많은 여행객들이 머무는 곳이라 그런지 정말 큰 객잔이었습니다. 중도객잔에 가신다면 꼭 삼계탕을 배부르게 드시고 쏟아지는 별을 보며 잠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둘째 날 아침 마지막 종착지인 티나 게스트하우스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밥 먹자.
티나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하여 시간이 남으면 중도협을 다녀오세요. 트레킹을 하며 멀리서 보았던 협곡을 눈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 우와.